우고님의 소식. 우고님이
네, 소식입니다. 탈영했습니다.
아, 그래요?
헐.
아.
아.
<laughs> 헐.
진도 개발용, 진도 개발용. 왜?
DP, DP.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방금 소리가 불안하게 나버리네.
에라이가 10월달에 등장했습니다.
<laughs> 얘 왜 이래?
뭐, 왜 그래요?
간만에 와가지고 지금 신났다.
갑자기?
아, 힘들어요.
위기의식 느껴.
지난번 라이브 방송을 이하얀님 없이 하지 않았었나요?
맞아요. 하얀님이 병든 말티즈가 돼가지고.
예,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설마 죽긴 하겠어요. 근데 설마 혹시 몰라요. 막 그렇게 에?
근데 아직도
갑자기 나약한 척?
<laughs>
나약한 척해?
병든 말티즈긴 해.
지금 느끼셔가지고.
저 없으니까 삐걱대는데 제 막 병실에 있는 저한테 제발 도와줘, 너가 없으니까 회의가 굴러가지 않아 이러면서 막
그거는 이제 이하얀님이 마취가 덜 깨셨을 때 했던 망상 얘기인 것 같고요. 그런 적이 없습니다.
잘?
그랬나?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드디어 에라이 유튜브에서 첫 장기 종합게임이었죠. 레프트가 막을 내렸습니다.
아, 그쵸.
와, 씨.
11편짜리였나요 거의?
네, 11화 완결.
어떻게 그렇게 긴 영상을.
저 이제 레프트 했으니까 라이트도 하나요?
아.
얀하하하하.
그냥 레프트 라이트 맞으실래요 저한테?
자, 레프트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도 찾아뵙기를 바라겠습니다, 레프트님.
와, 그렇게 장기 프로젝트가 올라갔고 처참한 조회수의 맛을 보고.
왜 이렇게 안
그런
<laughs>
좋아해줘요, 님들?
얘기하는 시간 아니고요.
아니, 근데 전 다르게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만 명씩 봐주는 사람들이 있다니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 나오기를 기다렸다가 몰아서 보시려고 했던 분들은 이제 보시면 된다.
한꺼번에?
죄송한데, 이제 안 해. 이미 망했어.
조회수 안 나오면 무언수비에서 나가리거든요.
조회수 안 나오면 다시 할 수 없어.
시청자분들이 아, 조회수 안 나온다고 막 컨텐츠 유기하고 이러네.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
그럴 수밖에 없어. 안 그러면 에라이의 미래가 없단 말이야.
이하얀도 유기하고 싶은데 어쨌든 이하얀이 조회수가 그래도 되니까 데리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지.
막
뭐야, 개로 변했네.
뭐야?
죽였어요. 유기하지 말라고 쇼 좀 한번 해봤습니다.
진짜 이제 말티즈로 전직하기로 한 거야?
<laughs>
말티즈 저희 이모가 키웠었어가지고 아는데 특이 질투가 많고 관심을 많이 받고 싶어하고
네. 이하얀이다.
와, 뭐야?
이하얀이다.
하얀색이고.
와, 이하얀인데?
와, 너야?
이해죠.
자,
이하얀이다.
뭐, 자해, 운을 뗐으면은 말씀을 하셔야죠.
차, 타, 카,
아, 얘 좀
요
너
하,
쉬고 왔더니 좀 상태 안 좋은데?
틀렸잖아.
어떡하지? 나갈래?
자.
저희 맹짱이라는 새로운 친구 데뷔시켰는데 아세요?
뭐 한철 장사죠. 그런 애들은 그냥
<laughs> 아,
뭐?
이미지.
반짝 인기 한철 장사다.
예, 이미 소비 한번 쭉 빨면은 그냥.
지금 맹짱 데려와서 이하얀이랑 잠시 1분 동안 대화시킬까요?
<laughs>
<laughs>
아, 대화해보실래요?
별로 상종을 하고 싶지 않은데. 또 뭐.
오케이, 오케이. 저희 입 다물고 있을게요. 맹장님이랑 한번 대화해보세요. 맹장님 일로 오세요, 일로. 아, 그쵸, 그쵸.
오.
아,
간만입니다.
오랜만이다.
가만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에, 뭐야 저 얼굴.
하얀님이랑 얘기하고 싶다고 하얀님 옆으로 갔어요.
검은색 트러블이나 일어나가지고 피부가 그냥 얼룩덜룩 그냥.
좀 더 소중하게 여겨줘야 되는 거 오히려 내 자리를 뺏으려 하는 저런 지금 어?
<laughs>
메일을 보내야지.
맹장님이.
내 자리를 지금 넘보려고 하는데 쟤한테 메일을.
이하얀님을 가렸어.
너 해.
체급 키웠다. 체급.
너 해, 너 해.
<laughs> 맹장 비켜봐요.
근데 저 하체만 남는단 말이야.
<laughs>
굉장히 죽였다.
네, 뭐 또 저희 이제 유튜브 저희 홈 탭을 보시면은 저희가 새롭게 또 단장을 했거든요.
네, 다음 소식입니다.
자, 이야.
짜자잔.
<clears throat> 자, 뭐가
짜자잔.
그거 맞겠지?
달라졌냐라고 지금 생각을 하실 텐데, 아무래도 저희가 또 자주 하고 대박 콘텐츠들이 많이 나왔던 VR챗을 맨 상단에, 그리고 에라이 처음인데 뭐부터 봐야 할까?
에이. 근데 꼭 그렇게 읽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에라이 처음인데 뭐부터 봐야 할까?
그러니까요. 뭐 외국인이세요?
이것도 아니야. 에라이 처음인데 뭐부터 봐야 할까? 이런.
에라이 처음인데 뭐부터 뭐야?
예, 님들이 하세요, 그럼.
예, 팔칠님 다음 소식 전해주세요.
다음 소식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랬어.
이하얀님과 저의 커버곡 크레센도가 나왔습니다.
아,
아, 진짜 노래 다 잘 부르고 너무 영상도 좋고 좋았거든요? 낭만숟가락님 부분을 부르신 분이 누구예요? 아,
아, 그거 살짝
어이가
목소리는
티났어?
없네.
비슷해.
아, 그리고 저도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하얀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건데, 도입부에서 교성 퍼센테이지가 상당히 높던데 의도적인 건가요?
몇 프로?
저 그것만 진짜 500번을 녹음을 했는데 그게 안 빠져요.
네.
그게 안 빠지고, 예.
아, 그래? 교성을 빼려고 노력한 거야, 그게?
아, 노력을 한 거예요?
저 진짜 새벽 5시까지 그거 들으면서 진짜 난 X이다.
난
진짜 이거 이러다가 마이크를 진짜 어떻게 저지르기, 마이크에 나쁜 짓 저지르겠다. 제가 없이 막 이렇게 세 명이서 하고 이랬던 콘텐츠들이 좀 많이 올라왔을 텐데 갑자기 뭔가 가슴이 이상해서 이거 뭔가 X다 이래가지고 응급실을 갔는데 폐가 구멍이 났다고 당신 입원해야 된다 이러면서 제가 입원을 했어요.
아니, 근데 진짜 불쌍한 게 막 혼자 병원식 막 맛없잖아요.
예.
그런 거 먹으면서 던킨 도너츠가 너무 먹고 싶대.
예.
1층에 던킨 도너츠가 있는데 너무 먹고 싶다고 막 그러는데 내가 그래서 네가 도너츠가 됐는데 지금. <laughs>
진짜 개못됐다.
사실 이 얘기는 회복을 하고 나서 한 얘기고요.
<laughs>
그렇게 다 나았는데 환절기가 돼가지고 감기가 걸렸나 봐요.
그거는 근데 감기인가 봐, 감기.
다음 소식 뭔가요?
사나이 클럽에서 비명을 왜 그렇게 많이 지르시는 거죠? <laughs> 사일런트 브레스.
<laughs>
솔직히 갑툭튀는 어쩔 수가 없어.
저는 진짜 87님이 너무 웃긴 게 100% 진심이에요. 예를 들어 이제 과거에 군대 가신 어떤 분 같은 경우는
뭐 언급을 하면 안 돼?
뭐 익명이에요?
이름 언급하면 안 돼.
<laughs>
막 공포 게임을 해도 그냥 유튜브 각을 위해서 약간 일부러 놀라고 끝나고 나서 아, 연기하기 힘드네 이러면서 담배 피시는 모습을 제가 봤거든요. 근데 87님은 진짜 100% 다 진심이야.
네?
절규 이런 것들이 다 진심이란.
다음 이하얀님 차례네요.
저도 겁이 많은 편이거든요. 그 복도 있잖아요. 마녀의 집 마루.
넌 가짜야.
마녀의 집.
나 이거 진짜 못하겠다 이러면서 막 엉엉 울던 시절이 있었어요. 저도.
가짜 겁쟁이 새끼.
네.
아유 뭐, 거푸심 지리네 팔찌 진짜 씨.
가짜 겁쟁이 새끼. 어?
거부심이.
아, 저 하나 공지하고 싶은 거 있습니다. 팔칠 채널 이제 발로란트 채널이 될 겁니다.
오. 내가 발로란트 한창 할 때는 그딴 쓰레기 게임 더 이상 하지 마렴 이러면서 너의 인생에
그렇게까지 얘기한 적 없어요. 게임을 비하한 적은 없어요. 다만
예.
그 당시에 이하얀님이 발로란트로 뭐 방송 키지도 않고 뭐 유튜브에 올리지도 않고 혼자 방구석에서 발로란트만 열심히 막 이렇게 내내 싸지르고 있으니까 뭐 유튜브에라도 올리던지 아니면 방송을 그냥 해! 그만 이런 얘기를 했었죠.
어떻게 때리는 다시 나한테 주먹이 돌아오네.
<laughs>
이제 제 87의 일상이라는 또 채널도 있는데 그 채널은 제 오타쿠 일기 같은 느낌이 될 겁니다.
피규어 주름이 정교하네. 뭐 어디가 잘 구현됐네. 뭐.
헐.
원래 피규어 리뷰도 고민을 했는데 아, 그건 보류. 왜냐면은 남정네가 나와가지고 막 아, 여기 정말 디테일 잘 살렸고요. 야, 여기 진짜 색깔 잘 나, 이거 하면은 이게 유입이 아니라 오히려 장병 영상이 돼버릴 것 같아서 여기서는 간단하게 풀지만 자세한 건 어차피 제 채널에 따로 다시 그 영상으로 확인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10kg가 쪘습니다.
와.
그냥 다이어트 씨가 안 하려고요. 알겠고 나한테 돼지라고 놀리던 뭐든 상관없으니까. 아, 나 안 빼. 어쩔 건데. 어쩔 거냐고. 80 넘어갔을 때도 솔직히 181에 80kg 그렇게 뚱뚱한 거 아니거든요.
예.
아, 빼면 되지, 빼면 되지 하는데 나 10kg가 넘어가는 순간 어? 안 해? 안 해. 오케이, 안 해. 다이어트 안 해. 나 잘지상으로 안 돌아가. 오케이, 다 쪄. 예.
결국에 지금 120kg라는 거죠.
120 아니고요.
<laughs>
낭만숟가락님 이번에 전달해 주실 소식 뭐 있습니까?
아.
엥? 그쪽도 마취 주사 받았어요?
<laughs> 네.
네.
소개해 주시죠, 87님.
<laughs> 네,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또 마카오톡에서 이제 도박 중독 빚쟁이 논란? 뭐야, 잠깐만. 도박 중독 빚쟁이 논란?
아 진짜 저희 자금을요 다 횡령하더니만 그걸로 도박을 해가지고 저희 돈을 다 깎아먹었어,
<laughs> 날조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아니,
말아먹었어요. 저희.
그냥
저희라고 하는 게 에라이 한정이 아니에요.
날조입니다.
저희 마카오톡에서 처음 만난 방송인분들의 돈까지 다 빌려가지고 다 강화가 이거는 억까야.
<laughs>
이거는 그냥 억까잖아. 이러고 있어. 그냥 지가 돈 다 지가 정.
맞잖아. 근데 이거 다 그냥 날조고 저 진상을 유튜브에 올리려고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제 개진상 영상 될 테니까 여러분들 꼭
와,
아니 그 진상이 아니라 사건의 진실을 알 수 있는 편집 영상이
가서 봐주세요.
사건의 진실 요잘.
낭튜브에.
이해를 못 해주는 에라이 멤버들 좀 뭐 이런 거 넣으면 진짜 개패입니다.
<laughs> 그래야겠다. 예능 자막으로.
소식 하나가 더 있어요. 저희는 사실 한 명이 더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따다다다다.
저희는 한 명이 더 있었어요.
<laughs>
아무튼 우고님의 소식. 우고님이
제 소식입니다. 탈영했습니다.
아, 그래요?
헐.
아.
아,
<laughs> 귀여워.
진돗개 발령, 진돗개 발령. 왜?
DP.
진돗개까지 발령되는가? 우고 뭐 슈퍼솔저야?
<laughs>
요즘 군대 이제 핸드폰도 막 쓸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맞아요. 우고님이 그 올라오는 글이나 막 댓글 막 이런 거 보면서 엄청 힘을 얻고 진짜 많이 도움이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맞아요. 쓸모없는 글들밖에 없네 이러고 이제 꺼버리고 담배 피러.
맞습니다. 그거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응원해 주시는 게 다 왔다, 우고에게.
그리고 제가 그 우고님한테 카톡으로 잼니 하나만 해달라 라고 물어봤어요.
아, 그래요?
네.
아, 하야테님 같은 동기가 있대요.
어?
하야테 같은 선임이 아니라 동기인데 우고님이 형인 거죠. 군대에서도 같은 생활관 애들이 우고님 보고 제발 말 좀 놓으라고 한대요. 응.
동기한테 막 "아 아니에요." 막 이래?
누구누구 동기님.
그렇겠죠. 아무튼 저희 채널 아트도 되게 이쁘게 바뀌었죠, 요번에. 귀엽죠?
말이야.
유튜브 채널 아트 싹, 귀엽죠? 여러분들 뒤에 이렇게 싹 새로운 채널 아트가 나왔다. 네. 우고도 지금은 이제 원래는 여기 있었는데 이제 우고도 지금은 시청자 입장에서 있기 때문에.
<laughs> 보고 좋아요 좀 눌러 우고.
자, 슬 마무리 지읍시다. 예, 에라이 생방송 여러분들과 소통하게 찾아왔고요. 재밌게 또 떠드는 것 같습니다. 이제 슬 저희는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